그 옛날 인자하신 호명보살님 도솔타 천상락도 마다하신 구해중 우리 중생 어여삐 여겨 인간의 강생할 것 결정하셨네. 전부제 한복판에 가비라궁에 백상을 타옵시고 나려오시니 범수는 정반하며 성모는 나야. 어둡던 삼천세계 광명에 찼네. <clears throat> 룸비니 꽃등산의 사월 초파일 무수향기 속에 탄생하시니 하늘도 즐거워라 꽃빛 뿌리고 대지도 놀라워서 진동합니다. 아홉 명물을 뿜어 금구를 짓고 사련이 땅에 솟아 발을 봤을 때 땅 위에 하늘 아래 홀로 나하나 그 이름 거룩하다 싯달타 태자. 세상의 부귀영화 한 몸에 안고 민정을 살피시려 거동하실 때 동문의 노인이요 남문의 병자 허문서 죽은 분이 삶이 덧없어 동문의 사문 만나 뜻을 들으니 기특하 고통에서 해탈하는 길 왕위도 혼신인양 버리시고서 그 없인 진리 깨칠 각오하셨네. 두견새 슬피 우는 2월도 8일 어여쁜 삼천궁녀 잠든 깊은 밤 설사를 바라보고 성을 넘으니 라후라 엄마 품에 꿈을 꿉니다.
곤복과 머리 깎아 차입 주시고 모이면 흩어짐은 인간의 철칙. 어버이와 야수비께 전하라시니 건척도 고개 숙여 눈물 지우네. 가사산이여 수도하오실 때에 하루에 일마일매 시장도 했고 비바람 눈서리도 섞여 쳤건만 의연히 부동하심 장하시도다. 아리랑 웃다가도 참이 아니 기한가 육신 고행 부질없어라. 가련한 난 다유미 받으시오니 채석이 합장하고 천이 바치네. 보리수 짙은 그늘 길상초 끌고 드높은 금강보좌 안주옵시니 백합과 가릉빈과 천동천녀가 춤추고 노래하고 꽃을 뿌리네. 심술찬 마왕 파순 원한 품고서 엄한 여러 깨어 보다 무색당하고 백천만 마졸들도 항복을 하니 제천이 소리 높여 찬송합니다. 섣달도 초파일을 동쪽 하늘 무심히 반짝이는 샛별 보시고 대도를 깨치시어 불타대시니 외롭던 시방세계 스승 얻었네. 녹야원 나아가서 법을 설할 때 성문은 고집 멸도 사제법이요 연각은 12인연연설이심 보살은 육바라밀이타행일세 사바의 홍진속을 오고 가시며 무수한 방편으로 제도하실 때 자비의 빛뿌리심 희기도 하다. 49도세 은혜 크기도 하다.
순타의 최후공을 받으시었고 고시라 쌍수간에 열반하시니 슬프고 애달파라 2월 15일 하연이 다하셨네. 70에 9년이로다나. 미 다 불. 2020년 8월 27일 오후 나절에 갑자기 소낙비가 쏟아지어서 대원사의 전경을 카메라에 담아 보았습니다.